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 지금 보시는 차트를 기준으로 삼성에피스홀딩스 흐름을 차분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가 고정 배너로 나가고 있으니 보시다가 본인 상황에 맞춰 더 자세한 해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중간중간 문의 남겨주셔도 됩니다. 먼저 차트 흐름부터 보겠습니다. 삼성에피스홀딩스는 최근 며칠 동안 전반적으로 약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전에 칠십이만 원 부근까지 고점을 형성한 이후 고점 부담이 누적되면서 전체적인 방향성이 아래쪽으로 기울어진 상태입니다. 지금 주가는 육십사만 구천 원 부근에 위치해 있는데 최고가 대비로 보면은 약 구 퍼센트 후반 정도 낮은 구간입니다. 이 흐름을 단순히 하루 이틀의 흔들림으로 보기엔 이동평균선 구조가 이미 상당 부분 정리된 모습입니다. 단기 이동평균선과 중기 이동평균선이 모두 아래 방향을 유지하고 있고 반등이 나올 때마다 위에서 눌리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매수세가 들어와도 추세를 뒤집을 만큼의 힘은 아직 부족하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며칠간의 흐름을 보면은 어, 장중 반등 시도가 나와도 거래가 크게 붙지 않고 다시 눌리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래량 자체가 상당히 줄어든 상태라는 점도 어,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은 곧 공격적으로 들어오는 신규 수급보다는 관망하는 자금이 많아졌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런 국면에서는 작은 매도 물량에도 가격이 비교적 쉽게 밀릴 수 있습니다. 다만 현재 구간을 무조건 부정적으로만 볼 필요는 없습니다. 차트상으로 보면은 육십삼만 육천 원 부근에서 한 차례 저점을 만들었고 그 이후엔 극단적인 붕괴보다는 박스권 하단을 확인하는 흐름에 가깝습니다. 즉 급락 이후 추가로 밀리는 모습이라기보다는 하단에서 가격을 정리하고 있는 구간으로 보는 시각도 가능합니다. 이동평균선 중에서 장기선은 아직 크게 훼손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장기 이동평균선은 완만한 우상향을 유지하고 있고 현재 주가와의 거리는 조금 벌어져 있지만은 추세 자체가 완전히 꺾였다고 보기는 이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강한 상승을 기대하는 자리라기보다는 중장기 관점에서 흐름이 살아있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구간에 가깝습니다. 이제 업황과 이슈, 그리고 전망 쪽을 함께 보겠습니다. 삼성에피스홀딩스는 바이오 의약품, 특히 바이오 시밀러 사업과 연결된 구조를 갖고 있는 종목입니다. 바이오 업종 전반을 보면은 최근 시장 분위기가 예전처럼 공격적이지는 않습니다. 단순한 기대감보다는 실적 가시성과 사업 안정성을 더 중요하게 보는 흐름이 강해졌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어, 단기 모멘텀이 약해질 경우 주가가 바로 반응하지 않고 시간을 들여 조정을 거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삼성에피스홀딩스 역시 단기간에 큰 이슈가 새로 부각되기보다는 어, 기존 사업의 안정성과 어, 중장기 어, 성장성을 어떻게 평가받느냐가 중요해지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최근처럼 거래가 줄어들고 주가가 조용히 눌리는 흐름이 나타나는 것도 업황 흐름과 크게 어긋난 모습은 아닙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보자면 이 종목은 단기 급등을 노리는 자리라기보다는 구조가 유지되는지를 지켜보는 구간에 가깝습니다. 만약 추가로 밀리더라도 급격한 붕괴가 아니라 기존 저점 부근에서 다시 정리되는 흐름이 나오는지가 중요합니다. 반대로 거래량이 다시 붙으면서 단기 이동평균선을 회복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그때는 시장의 시선이 다시 바뀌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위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격 자체보다는 흐름의 성격입니다. 현재는 조급하게 결론을 내릴 구간이라기보다는 시장이 이 종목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차분하게 확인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특히 이미 보유 중이신 분들이라면은 이게 단기 반등 여부보다는 지금 구간이 중장기 구조 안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먼저 정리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이 지점에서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궁금해 하시는 게 있습니다. 지금 더 가져가도 되는지 아니면은 어느 정도 정리를 고민해야 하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질문은 보유 단가와 비중, 투자 기간에 따라 답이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차트만 보고 일괄적인 답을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삼성 에피스홀딩스를 보유하고 계시거나 지금 이 구간이 어떤 의미인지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위치에서 이 종목을 어떻게 바라보는 게 현실적인지 보유자 관점에서 차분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정보나 흔한 주식 조언이 아닙니다. 시장에서 실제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어떤 방식으로 움직이고 왜 그들은 반복적으로 성공하고 왜 개인 투자자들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지 그 근본적인 차이를 실체적으로 뭐 설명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아, 내가 지금까지 왜 어려웠는지를 명확하게 이해하게 될 겁니다. 먼저 화면에 보이는 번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급등이라는 단 두 글자, 이 문자 하나가 어떻게 여러분의 매매를 바꾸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은 누구나 고민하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 왜 나는 수익을 꾸준히 내지 못할까? 왜 내 계좌는 항상 제자리일까? 이런 질문들을 반복하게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문제의 원인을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사실 여러분이 실패하는 이유는 실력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지식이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정확한 정보와 분석을 실시간으로 제공해주는 시스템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화면에서 보신 문구처럼 구독자를 위한 혜택은 단순히 좋아 보이는 말이 아닙니다. 주식 포트 관리, 세력 매집 분석, 그리고 초보자를 위한 교육. 이 세 가지는 개인 투자자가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세 가지 기반입니다. 이 중 하나라도 부족하면은 매매는 흔들리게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은 종목 선정에만 집중합니다.
뭐 살까? 어떤 종목이 오를까? 뭐 이것만 고민합니다. 하지만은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사람들은 종목보다는 포트 구성 자체를 훨씬 더 중요하게 봅니다. 왜냐하면 포트 구성은 위험을 줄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쌓을 수 있는 기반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을 가지고 있어도 포트의 균형이 무너지면은 계좌 전체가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놓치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구독자 혜택엔 주식 포트 관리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의 종목에 몰빵하거나 비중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아 계좌 전체가 위험에 노출되는 것을 막아드리고 시장 흐름에 맞게 포트의 비중을 조절하며 안정적이고 전략적인 구조를 만들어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반드시 이해해야 하는 부분이 바로 세력 매집 분석입니다. 주가를 움직이는 존재는 개인이 아닙니다. 시장을 움직이는 건 세력입니다. 세력은 절대 아무 때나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분명한 신호를 남기고 움직입니다. 특정한 패턴, 특정 가격대, 특정 거래량 흐름을 남깁니다. 문제는 개인 투자자가 이 신호들을 거의 알아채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세력이 던질 때 고점에서 물리고 세력이 모으는 구간에서는 겁이 나서 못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세력이 바닥에서 장기간 매집을 하면은 거래량은 일정 간격을 두고 늘어나고 캔들은 특정 범위 안에서 움직이며 에너지를 차곡차곡 쌓습니다. 이 신호를 정확히 읽어내면 급등 초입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혼자 공부해서 해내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기준도 잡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세력 매집 분석을 전문가 기준으로 대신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분석하면은 개인이 놓칠 수밖에 없는 초기 신호들을 정확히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의 매매는 두 가지가 확실하게 달라집니다. 첫째, 추격 매수가 사라집니다. 둘째, 고점 진입이 아니라 급등 초기 진입이 가능해집니다. 이 두 가지만 바뀌어도 계좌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초보자를 위한 교육 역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교육은 단순히 기초적인 내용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실수를 줄이고 방향성을 잡아주는 교육입니다. 초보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무엇을 기준으로 매매해야 하느냐입니다. 차트는 복잡해 보이고 뉴스는 너무 많고 유튜브마다 말이 다르고 커뮤니티는 각자 다른 소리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매매하면은 당연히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육이 필요합니다. 어떤 자리에서 진입하고 어떤 자리에서 정리해야 하는지, 손절 기준은 어디인지, 목표가는 어떻게 설정하는지, 시장 흐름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하나씩 기준을 잡아드리는 것입니다. 이 교육을 받은 구독자분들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화살표가 보인다. 왜 내가 흔들렸는지 알겠다. 처음으로 매매가 안정되기 시작했다. 이것이 바로 실전에서 통하는 진짜 교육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어, 여러분도 이미 느끼고 계실 겁니다. 혼자 시장을 상대하는 것보다 기준을 잡아주고 분석을 대신해주고 실시간 정보를 주는 시스템과 함께 움직이는 것이 얼마나 유리한지 말입니다. 개인이 모든 것을 혼자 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그 사이 시장은 이미 움직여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모든 혜택을 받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여기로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이 문자 하나로 여러분은 포트 관리, 세력, 매집 분석, 초보자 교육, 실시간 종목 흐름 안내, 타점 체크까지 모두 제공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안내 서비스가 아니라 여러분의 매매 방식을 완전히 실전형 기준으로 재정비해드리는 시스템입니다.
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는 건 여러분은 이미 변화를 원하고 계신 겁니다. 막연한 투자가 아니라 정확한 기준을 갖고 싶다는 뜻이고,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뜻입니다. 기회는 항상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된 사람에게만 보이고 준비된 사람만 잡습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문자 하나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급등. 이 문자 하나면은 여러분의 투자 환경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흔들리던 매매가 안정되고 보이지 않던 흐름이 보이기 시작하고 여러분의 계좌는 다시 성장하기 시작할 겁니다. 주식은 운이 아닙니다. 준비입니다. 정보입니다. 기준입니다. 그리고 타이밍입니다. 그 모든 것을 여러분은 지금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행동하십시오. 이 변화는 여러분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급등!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십시오.